혼자 살아도 집에 누가 없어도 내가 안심할 수 있는 이유? 혼자 사는 여자라면 누구나 느껴봤을 낯선 방문에 대한 두려움. 그렇다고 온라인 쇼핑을 멈출 수도 없어. 서울시에서는 다정하게도 그런 마음을 헤아려 2013년부터 택배기사를 위장한 범죄에 노출되지 않도록 여성안심택배라는 제도를 시행 중이야. 리터럴리 여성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택배서비스. 여성안심택배는 거주지 가까이 설치된 무인택배 보관함을 통해 택배 물품을 수령하는 제도인데 혼자 있을 때 불안한 마음으로 문을 열 필요도 없고 집에 아무도 없는데 누가 가져가 버리진 않겠지? 하는 걱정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 제일 좋은 건 서비스 이용이 쉽고 편리하다는 건데 365일 24시간 이용이 가능할 뿐더러 서울시 전 자치구 160개소에 3,216개의 무인택배함이 설치되어 있어. 퇴근길에 룰루랄라 편한 곳에서 내 택배를 찾아가면 되겠지? 게다가 이 모든 게 무료! 이미 누적 이용자가 68만 명을 넘어서는 사랑받는 정책이니 너도 나도 소문내서 다 같이 이용하면 너무 좋겠어. 여성안심택배 이용을 원한다고? 받을 사람 주소지에 가까운 여성안심택배함의 주소를 써넣으면 끝! 택배가 여성안심택배함에 도착하면 택배 도착 문자와 함께 인증번호를 전송해주는데 도착 48시간 이내 휴대폰 번호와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물품을 수령하면 돼. 48시간까지는 무료지만 초과 시 24시간마다 1,000원씩 부과되니 재빨리 수령하는 게 좋겠지? 혼자 사는 여성들을 위한 서울시의 고마운 배려, 여성안심택배. 자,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택배함은 어딘지 찾아볼까? 서울시야 고마워.